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희 행정사입니다. 아직도 감기가 다 낫지 않아서 조금 목소리 톤도 좀 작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2025년도에 아마 많은 출입국 이민 정책이 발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도 260만 명이 넘어 있고, 그리고 취업하고 있는 외국인도 100만 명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올해 2025년도가 어떻게 보면 출입국 이민 정책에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친구들이 문의 줬던 것 중에서 제가 아직 영상을 만들지 못하고 이렇게 적어 놓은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하나둘씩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강의는 D10 비자입니다. D10. D10 비자는 구직 비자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구직 비자. D10은 구직 비자입니다. 구직 비자. 구직 비자라는 거는, 구직은 job seeking입니다. job seeking. job seeking 해서 이제 직업을 구하는 거예요. 직업을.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이전에 했었는데 회사와의 계약이 끝나든지, 근로계약이라는 게 있죠. Working contract이, 근로계약이 끝나든지, 이게 이제 끝난다라는 표현을 만료라는 표현으로 쓰고요. 또는 근로계약은 남아있지만 이제 퇴직, 내가 퇴직을 좀 하겠다, 나 회사를 그만두겠다, 또는 이제 퇴직의 이유는 이직, 직장을 옮기는 거거든요. 퇴직이나 이직 또는 회사가 폐업이라든가 폐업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경우 때문에 이제 기존 다니는 회사에서 다른 회사로 가기 위해서 구직, 이 구직이라는 거는 직은 직업이거든요. 직업이고 구한다, 무엇을 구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구직 비자는 직업을 구하려고 내가 잠깐 구직 활동, 직업을 구하는 활동을 하겠다 할 때 받는 비자가 D10 비자입니다.
일반적으로 D10 비자는 이 계열 비자 근로자가 구직 신청했어요. 특히 이제 E1 교수 비자부터 e-7 visa, E7 1, 2, 3, 4까지 다 포함됩니다. 이러한 취업 비자를, 취업, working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 근로계약이 만료가 되든지 아니면은 회사에 퇴직을 해서 이직, 다른 회사로 가든지 아니면은 회사가 경영상의 이유로 폐업을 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회사를 찾아가는 과정을 D10 구직 비자라고 해요. 그래서 구직 비자는 일반적으로 E1, E 계열 비자가 employment에서 취업 비자라고 보면 돼요. 뭐 E9도 있고 E10도 있는데 일반적인 구직 비자는 이런 전문 인력이 받을 수 있는 E1부터 E7 비자까지가 이제 있는 사람들이 회사를 끝나든지 아니면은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회사를 구하려고 할 때 받는 비자가 D10, D 계열의 10 비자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2023년도 지침에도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침상에는 이제 요게 원칙이지만 이제 하이코리아에서 이제 D10 비자 관련해서 준비 서류를 안내를 받으면 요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 제가 최근에 받은 게 이제 2023년도 거를 받았을 때도 이게 인포메이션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최근에 제가 알고 있는 그 친구, 친구의 친구가 "선생님, 이 친구가 지금 E9 비자인데요. E9 비자인데요. E9 비자인데요. D10 비자로 변경을 해요." 라고 한 거예요. D10 비자. 내가 알고 있는 거는 D10 비자는 일반적으로 유학생 D2로 있는 사람들이거나 전문 인력 비자인 E1부터 E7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변경하는 건데 E9도 가능하다고? 그래서 이제 지침을 보니까 E9하고 G1도 신청이 가능하네? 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 관련돼서 좀 몇 가지 좀 문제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E1부터 E7 비자 또는 유학생인 D2에서 D10 비자로 변경한 경우하고 이제 E9하고 G1 비자에서 변경을 D10으로 하는 경우, D10을 하는 경우하고의 차이점이 있게 돼요. 이 부분들을 한번 정리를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서 한번 오늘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자료는 하이코리아에 나와 있는 자료는 아니고요. 하이코리아에 나와 있는 우리 매뉴얼 있잖아요. 예, 매뉴얼은 하이코리아에 나와 있는 자료는 아니고 어디냐면 이제 1345 외국인 종합안내센터, 외국인 종합안내센터에 연락을 하시면 D10 비자에 관련된 디테일한 지침을 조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데, 하이코리아 매뉴얼은 없고 1345에서 이제 민원인들에게 D10 비자, 구직 비자 변경에 관련된 서류를 안내를 받으면 나와 있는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구직은 직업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설명한 것처럼 직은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구는 seeking 구한다, 잡을 구한다, 이렇게 회사를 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원칙적으로는 제가 설명한 게 요겁니다. 그래서 이제 학사학위, 국내의 전문 학사를 포함해서 소지한 외국인이 이제 E1부터 E7 자격에 해당하는 분야, 요 분야에서 구직을 하려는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E1부터 E7 자격에 해당하는 분야에 구직하려는 사람, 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국내 학사라든가 국내 전문 학사 이상의 학위를 소지한 외국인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였냐면, 자, 이전에 D2 이제 학사로 한국에서 생활하다가 1학기를 남겨놓은 상황에서 본국으로 갔어요. 본국으로 가서 E9 비자로 받아서 일을 하고 있는 중에, E9 비자가 어떤 상황이 됐죠? 2003년 가을 학기부터 뭐 할 수 있죠? 한국에서 뭐, 예, 한국에서 이제 유학 활동이 가능하게 됐죠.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이렇게 D22 학사 과정으로 들어와서 1학기만 남겨놓고 본국으로 가서 E9 비자로 이제 비자를 받고 한국에 와서 이제 근무하는 중에 학위를 취득한 케이스예요. 학위를 취득은 받았다. 이런 케이스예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이 친구가 한 학기밖에 남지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유학 활동을 E9 비자로 했고, 그래서 이분은 이제 학사 학위를 받은 거예요. 이 경우에 이분은 E9 비자에서도 뭐요? D10 비자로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고, 가장 중요한 거는 학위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학위. 학위 같은 경우는 D10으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해외 대학인 경우에는 학사 이상, bachelor degree 이상의 학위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해외 대학은 bachelor degree 이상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학위가 없으면 이제 경력으로 E7라도 변경을 할 수 있지만 학위를 소지한이라는 요건이 있기 때문에 해외 대학도 학사, 국내 대학은 전문학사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구직, 직업을 구하려고 하는 그 분야가 부터 까지가 포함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E7 뭐 1도 될 수 있고 또 E7 2도 될 수 있고, 다만 E7 3까지는 지금 가능하지만 E7 4 비자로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E7 4 비자로 변경하려고 하면 E9 비자를 가지고 계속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E9 비자로 근무하고 있는 사람은 바로 E7 비자로 갈 수 있지만 구직 비자로 변경하려고 하는 경우는 이제 숙련, 준숙련 1년까지 포함해서 E7 1은 당연히 되고요. E7 2와 E7 3까지는 가능하지만 E7 4까지는 어렵다. 다만 E7 4에서 D10은 가능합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E9 비자에서 만약에 가려면 E7 비자밖에는 없는 거예요. 원래는. 그렇기 때문에 E9에서 D10으로 가는 건 원래는 안 됩니다. E9으로 갈 수 있는 비자는 E7 4밖에 없기 때문에. 다만 국내 대학에서 학사나 전문 학사 또는 해외의 학사 이상을 받은 사람들은 요건 다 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당연히 E7 비자로 변경이 가능한 직업을 구해서 변경을 가능하다. 다만 E7 4 비자는 E9에서밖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D10으로 했을 때도 E7 4 비자는 안 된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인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국내의 학사학위나 국내 전문학사가 포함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선생님 저는 E9 비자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저는 학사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E9 비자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국내에서, 이제 해외 학사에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D10 1으로도 신청이 가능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 이 이분이 D10-1 일반 구직 비자로 변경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E1부터 E7 1, 2, 3까지의 그런 비자 코드에서 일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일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분이 전국에서 학사학위를 받았더라도 E7 1부터 E7 3 영역에 해당이 되는 그런 전공, 메이저가 아니면은 어렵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제 이 친구 같이 D2 비자 학사, 그러니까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떤 분야면 E1부터 E7, 4는 안 됩니다. 영역에서 구직을 해야 돼요. 구직. 이 분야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원래 국내 D2로 있는 사람은 60점을 받으면은 가능하고요. 아, 오늘 왜 그러죠? 왜 이러지? 예. 예. 그래서 D2로 있는 사람들은 60점만 있으면은 신청이 가능하고, 또 E1부터 E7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1년 범위 내에서 6개월 도박이 이제 두 번이 연장이 되는데, 다만 E7 2와 E7 3 중에 이제 허가를 반드시, 이직을 할 때나 허가를 반드시 받아야 되는 대상 직종이 있는데 그 경우에는 3개월씩 두 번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60점 있으면은 국내 대학 유학생은 D10 비자로 변경을 할 수 있는, 그러면 E라는 비자, 요거는 아까 말했잖아요. 뭐 교수님으로 있다가 또는 바이오테크놀로지 엔지니어로 E7 있으면 6개월씩 두 번에서 1년 이내에 구직 활동을 하고 또 비자 변경하면 되는데, 자, 문제가 되는 조금 전에 이거였습니다. 지금 E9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거예요. E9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왜냐하면 E9 비자뿐만 아니고 난민을 신청했던 G-1 비자도 2023년 가을 학기부터 이제 학교를 다닐 수 있기 때문에, 대학교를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요 사람들이 국내의 전문학사 이상이 되면 이분들도 D10-1이에요. 이대로 구직을 신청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사람들이라도 80점을 받아야 됩니다. 80점.
그러니까 왜 60점이냐면 60점이 되면 특별하게 출입국 위반이 없으면 국내에 전문학사를 일반적으로 졸업을 하면 D2 1 정도 하게 되면 60점은 무조건 넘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80점이 되려면 사회통합 프로그램을 5단계를 이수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 E9 비자 근로자 같은 경우는 소득이 있기 때문에 소득이 플러스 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한국어가 대부분 이제 5단계를 이수하게 되면 E9 비자 근로자, E10 또 G-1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80점이 된다. 근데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지만, 자, 이 D10 1 비자로 하려면 국내에서 반드시 전문학사 이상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E1부터 E7 자격으로 구직하려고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E9 비자 근로자가 국내에서 전문학사를 취득하고 그다음에 80점 이상인 경우에 이제 비자를 D10 1으로 변경을 하는데, 요 국가들은 이제 E9, E9이라든가 그다음에 E10이라든가 G1에서 국내 대학을 전문학사 이상을 가지고 이걸 하려면 몇 점, 10점 이상이 돼야 된다. 그래서 나이지리아, 네팔, 미얀마, 방글라데시, 베트남, 몽골, 스리랑카, 우즈베키스탄, 우크라이나, 이란, 이집트, 인도, 인도네시아, 중국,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태국, 파키스탄, 페루, 필리핀 국적을 가지고 있는 E9 비자 근로자가 국내에서 전문학사 과정을 끝내서 전문학사를 받게 되면 D10 1 비자로 변경이 가능하다. D10 1 비자인데 원래는 60점인데, 예, 80점을 취득하게 되면 D10 1 비자로 변경이 가능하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항을 제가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거는 기본 요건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아, 그러면은 나도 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D10 1 구직 비자에서 내가 할 수 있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좀 계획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D10 1 비자를 고 끝나버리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자, 한 가지 제가 설명을 드리면, 자, 기본 요건이 뭐냐면, 자, E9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제가 설명할게요. E9 비자를 계속 일하고 있는 중에, 자, 전문학사를 나왔어요. 전문학사 과정. 아, 이거는 전문학사는 실제로 E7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정규 과정이 필요합니다. 정규 과정만이 되고, 정규 과정이라는 거는 face to face로 강의를 듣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버나, 왜냐하면 정규 과정이라는 거는 유학생이 한국에 들어와서 그 대학교에서 과정을 들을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인데, 지금은 사이버나 방송통신대학은 정규 과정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 유학생이 사이버 대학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전문학사를 받은 다음에, 자, 아, 나 E9 비자에서 근무를 안 하고 나는 구직비자, 이게 이제 80점이 돼서 이제 일을 하고 싶고, 나는 이제 일하고 싶은 분야는 할 때, 자, 대부분 분이 E7 1하고 E7 2, 그다음에 E7 3 정도 생각을 할 겁니다. 전문학사 과정은 E7 1 비자로 가는 경우에는 전공과 이 직종이 1대1로 맞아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전문학사에서 기계공학이면 기계공학과 관련된 E7 1, 2, 3 쪽으로 들어가는 게 낫고, 자, 만약에 이 부분이 학사학위를 받은 경우는, 국내에서 학사학위를 받은 경우에는 어떤 혜택을 받냐면 고용의 필요성이 있으면 됩니다. 당연히 E7 1인 경우에는 67개 중에서 52개 이제 professional expert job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전문학사로 하는 경우에는 여러분의 메이저를 굉장히 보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을 할 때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공부하실 때는. 메이저가 직종하고 1대1로 맞기 때문에 E7 1이 쉽지가 않으면 E7 3, 이제 예를 들자면 이제 항공기 부품 가공이나 그런 쪽에도 들어갈 수 있다. E7 3. 근데 E7 3나 E7 4나 차이가 없잖아요, 솔직히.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E7 1을 만약에 하고 싶다. 그래야 F2 7으로 변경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E7 1에 포커스 맞춘다면 메이저 전공하고 직종하고 1대1로 되는 게 굉장히 필요하고, 학사 이상의 학위가 있는 경우에는 E7 1으로 이제 전문 인력 expert는 이제 52개 직종 안에 맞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 분은 E9 비자를 가지고 상태에서 전문학사를 학사라 그랬죠. 학사를 졸업했기 때문에 D10 비자로 변경한 다음에 그 다음에 E71에서 영역을 찾아야 돼요. 이렇게 아, 네, E71 쪽에 회사를 구해서 찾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E9 비자에서 E74 비자로 가지 않고 국내 학사로 E71 비자로 회사를 구해서 비자를 변경하는 케이스예요. 그런데 E9, 그냥 E9, 한국에서 E9으로 있다가 이제 E9으로 할 수 있는 유학 활동을 하다가 만약에 D10 1으로 80점으로 만약에 받은 경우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이때 생각하면 여기에서 바로 D10에서 E9으로 아직까지는 갈 수가 없어요. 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D10 1 되면 그 다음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E9 비자나 G1 비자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면 D10 1 80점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E7 1, 2, 3인데, 근데 만약에 E7 1, 2, 3에서 직장을 구할 수가 없으면 E9 비자로 다시 돌아가기가 어렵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D10 1 비자로 갈 때 E9 비자에서 학교를 다 졸업했으면 회사를 충분히 구하는 게 좋다. 그리고 이렇게 전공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먼저 확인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E9 비자에서 나 전문학사 나왔기 때문에 D10 1 80점으로 갈래, 이렇게 됐을 경우에 회사를 구하지 않으면 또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예, E9에서 E74하고로 하는 거하고 E71 비자로 변경하는 거는 정말로 차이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E9 비자로 공부하고 그다음에 나중에 E1 비자로 가는 경우에는 E9에서 바로 D10 1으로도 80점이 있으면 갈 수는 있지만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이 D10 1에서 회사를 전문 인력, expert 하는 직업을 구하지 못하면 이제 E9 비자로도 뭐 할 수 있다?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E74 비자에서도 분명히 갈 수 있고요. E10으로 갈 수도 있고 또 E9 비자에서도 요건이 되면 갈 수가 있지만 이 회사를 구하는 거, 결국은 D10으로 변경하는 이유는 E71 왜?
F27 비자로 변경이 가능한 E-7-1 비자로 변경을 하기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E723는 F27으로 변경이 못 하잖아요. 예. 요 E723는 이걸로 변경 못 하기 때문에 E74가 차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D10-1 비자로 변경하는 가장 큰 이유는 E-7-1 비자로 변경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E-7-1 비자에 관련되어 있는 회사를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E9에서 한국에서 대학을 끝내고 D10-1으로 돼서 다시 E9으로 갈 수는 없다. 지금 법이 아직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외국인 고용 등에 관한 법률이 개정이 안 됐기 때문에 요렇게는 안 됩니다. 요렇게 되는 거는 뭐 지침상에 지금 현재 가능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는 조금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필요성이 있다. 하지만 E9 비자 G1에서도 D10으로 국내에 학위를 취득하고 80점이 되면 신청을 할 수 있다. 최근에도 D10-1 비자로 허가된 케이스가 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큰 힘으로 지금 11,700명, 지금 11,800명이 지금 다, 2,000명이 다 돼가려고 하고 있는데, 하여튼 저도 좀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영상을 많이 올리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 항상 관심 있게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합격의 법학원 이제 작년 12월에 총 24강 24시간 강의를 했습니다. 출입국 이민 강의를 했고, 이제 행정사님 12회 행정사님이시나 또는 업을 하고 계신 행정사님들 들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 정말 열정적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몸도 안 좋고 많이 힘들긴데, 하여튼 굉장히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출입국 이민 정책의 큰 테두리를 잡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E9 비자하고 G-1 비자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국내에서 학위를 취득하고 구직 비자인 D10-1 비자로 변경하는 것 관련해서 강의를 드렸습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강의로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만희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조금만 강의하면 25분이 넘어버리네요. 네.